여러분, 점심시간마다 거긴 성과급 좀 나와? 라고 묻는 그 자기는 강남 삼 구 살면서 재개발 구역 친구에게 거긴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가스라이팅 당하는 지점이 어딘지 아십니까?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가면에 속지 마세요. 연봉과 복지라는 숫자를 무기로 여러분의 자존감을 등기 이전해가려는 약탈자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가면에 속지 마세요. 그건 배려가 아니라 본인의 초라한 자아를 채우기 위해 타인의 결핍을 확인하며 생존 에너지를 얻는 정신적 기생일 뿐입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습니다. 스탈린그라드 그 생지옥 같은 아파트 교전 현장에서 온몸으로 총알 받아내며 방 한 칸 점령해놨더니 정작 승전 훈장은 저 멀리 후방에서 커피 마시던 사수가 가져가는 꼴입니다. 서울로 치면 말이죠. 자기가 삽질해서 아파트 다 지어놨더니 웬 하이에나가 와서 등기부등본에 자기 이름만 딱 올리고 여기가 내 집이다 라고 선언해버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빌런들은 본인의 성과로 인정받을 능력이 이미 거세된 사람들입니다. 자기 팀 안에서는 이미 무능한 거 다 뽀록났고 위아래로 치이니까 만만한 타부서 후배 하나 잡아서 급 나누기를 시전하는 겁니다. 나는 이만큼 대우받는 귀한 몸인데 너는 거기서 푼돈 받으며 사육당하고 있는 거 맞지? 이 질문에 대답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 사람의 자존감 충전기가 되는 겁니다. 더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십니까? 이 약탈자들은 여러분이 가장 지쳐 있을 때를 정확히 골라 들어옵니다. 사기가 꺾여 있을 때 툭 던지는 연봉 이야기는 조언이 아니라 독약입니다. 네오는 부족하다. 너는 대우받지 못하고 있다. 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해 여러분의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것. 이게 바로 직장 내 약탈자들이 쓰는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상대가 던지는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대사가 무서운 건 공격을 조언이라는 갑옷으로 감싸기 때문입니다. 이건 마치 적군이 성문을 두드리며 이 성벽은 너무 낡았으니 우리가 부숴줄게. 대신 우리 성으로 와 라고 속삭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 성으로 넘어가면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 보호가 아니라 새로운 계급의 최하단일 뿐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현재 가진 만족감을 오염시켜서 자신들의 비루한 우월감을 영원히 박제하고 싶어도 할 뿐이죠. 너는 부족하다. 너는 대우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직장 내 약탈자들이 쓰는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보죠. 입사 삼 년차 유진 씨는 최근 대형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런칭하며 팀 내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커피 한 잔 마시러 간 휴게실에서 타 부서의 고고참을 만납니다. 그는 아주 인자한 표정으로 툭 던집니다. 유진 씨, 이번에 보너스 쥐꼬리만큼 나왔다며? 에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대우는 개판이네. 우리 팀은 이번에 전 직원 기본급이 팔 퍼센트나 올랐는데. 유진 씨 같이 유능한 사람이 왜 그런 곳에서 땔감 노릇하고 있어? 나라면 진작에 짐 쌌다. 유진 씨는 그 순간 자신이 쌓아온 수개월의 노력이 쓰레기처럼 느껴졌습니다. 고 선배는 웃으며 나갔지만 유진 씨의 머릿속엔 나는 왜 여기서 이 돈 받고 고생하나라는 독초가 자라기 시작했죠. 고 선배가 노린 게 바로 이겁니다. 유진 씨의 성과를 축하해주기는커녕 숫자라는 프레임으로 가둬서 그 가치를 땅바닥으로 처박아 버리는 것. 비교 중독에 빠진 이들은 타인의 결핍을 확인하며 자신의 존재 가치를 수급합니다. 자기 팀 안에서는 이미 유통기한 지난 우유 취급받으며 소외당하니까 만만한 타부서 후배 하나 잡아서 연봉 가스라이팅을 시전하는 겁니다. 나는 너보다 이만큼 더 받아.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우월해. 이 유치한 논리가 그들이 매일 아침 출근하는 유일한 생존 동력이라는 사실, 참 소름 끼치지 않나요? 상대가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을 궁금해할 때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는 예의를 차리느라 적당한 수치를 내뱉거나 당황해서 침묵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적군에게 우리 성의 보급 창고 위치를 알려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때 우리가 꺼내야 할 가장 강력한 방패는 바로 개인의 감정이 아닌 회사의 시스템입니다. 기억하세요. 연봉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기업이 인적 자원을 관리하기 위해 설정한 최상위 보안 등급의 정보입니다. 빌런이 다가와 거긴 인상률이 짜다며 라고 툭 던질 때 여러분은 아주 건조하고 사무적인 태도로 대답해야 합니다. 차장님, 요즘 전사적으로 연봉 정보 보안 지침이 얼마나 엄격해졌는지 아시잖아요. 인사팀에서 타 부서와 연봉 정보를 공유하는 행위 자체를 심각한 규정 위반으로 보고 모니터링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차장님도 괜히 저 걱정해 주시다가 불필요한 오해 사시면 안 되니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덮는 게 서로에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 답변의 핵심은 상대의 무례를 공식적인 위협으로 치환해버리는 데 있습니다.
나는 대답하고 싶지만 회사가 무서워서 못한다는 식의 태도가 아니라 당신의 질문이 지금 회사의 룰을 어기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아하게 상기시키는 것이죠. 서울 방어력 비유를 빌리자면 성벽 아래에서 수작을 거는 적군에게 나랑 싸우자 라고 소리치는 대신 조용히 성벽 위에 자동 방어 포탑을 조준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들은 굳이 탕비실이나 복도, 점심시간 같은 비공식적인 자리에서만 이런 질문을 던질까요? 그건 공식적인 회의실이나 업무 메일에서는 자신의 의도가 저질스러운 급 나누기라는 게 바로 들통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기록이 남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의 심리적 빈틈을 노립니다. 일종의 게릴라전이죠. 유진 씨의 사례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고 선배가 탕비실에서 연봉 이야기를 꺼냈을 때 유진 씨가 느낀 그 불쾌함의 실체는 사실 침범당했다는 감각입니다. 고 선배는 유진 씨의 개인적인 영역인 소득과 가치의 영역에 허락 없이 발을 들였습니다. 그리고는 유진 씨가 이룬 업무적 성취를 낮은 연봉이라는 프레임으로 덮어버려 순식간에 유진 씨를 불쌍한 피해자로 둔갑시켰죠. 이런 공격에 노출되었을 때 가장 위험한 반응은 정말 제가 대우를 못 받는 걸까요? 라고 되묻는 겁니다. 그 순간 여러분은 빌런이 설계한 가스라이팅의 늪에 완전히 빠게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안도감을 느낍니다. 그래, 내가 다니는 우리 팀이 저 팀보다는 낫지 라는 비참한 위안을 얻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고수는 이 사냥터의 주도권을 역으로 쥐어잡습니다. 상대가 거긴 복지가 별로라며 라고 공격할 때 우리는 그 질문에 화살촉을 무디게 만들어야 합니다. 복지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저는 지금 저희 팀에서 배우는 이 로직과 데이터 핸들링 기술이 제 시장 가치를 올리는데 가장 큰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차장님 팀처럼 이미 시스템이 완성된 곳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귀한 성장이거든요. 이건 단순한 정신 승리가 아닙니다. 상대가 휘두르는 현금성 복지라는 낡은 칼날에 맞서 커리어 자산이라는 현대적인 방패를 꺼내드는 겁니다. 상대가 아무리 연봉 차이를 들먹여도 여러분이 자신의 성장에 확신을 가지고 선을 긋는 순간 빌런의 공격은 허공을 가르는 헛발질이 됩니다. 방패로 성벽을 굳건히 다졌다면 이제는 성문을 열고 나가 적의 본진을 타격할 시간입니다.
빌런들이 여러분의 연봉과 복지를 들먹이며 자존감을 갉아먹을 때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본인들의 의도가 백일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늘 조언과 걱정이라는 안개 속에 숨어 공격하기 때문이죠. 이 안개를 단숨에 걷어내는 가장 세련되고 치명적인 무기가 바로 역질문입니다. 타 부서 선배가 웃음기 섞인 얼굴로 거긴 복지가 짜서 어떻게 다녀? 내가 다 속상하네 라고 말할 때 여러분은 당황한 기색을 완전히 지우고 아주 차분하게 그리고 무서울 정도로 건조하게 질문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선배님, 그게 왜 그렇게 궁금하세요? 이 문장은 단순한 물음이 아닙니다. 상대가 쥐고 있던 공격의 주도권을 강제로 빼앗아오는 선언입니다. 서울 방어력 비유로 치면 한강을 건너오려던 적군에게 너희 왜 건너오려고 해? 목적이 뭐야? 라고 확성기로 전 세계에 생중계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질문을 받은 빌런은 십중팔구 당황합니다. 아니, 그냥 동생 같아서 걱정돼서 그러지 라며 꼬리를 내릴 겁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확인 사살이 필요합니다. 걱정해 주시는 마음은 감사한데 제 주머니 사정이 선배님 업무 고과랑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선배님 팀처럼 복지 좋은 곳에서 일하시는 분이 제 연봉까지 신경 쓰시는 거 보면 혹시 선배님 팀 업무가 너무 한가해서 시간이 남으시는 건가 싶어 걱정되네요. 이 발언은 상대의 급 나누기 논리를 정면으로 받아치며 동시에 상대의 아킬레스건인 업무 태만과 오지랖을 묶어 공격하는 고단수 기술입니다. 빌런은 이제 깨닫게 될 겁니다. 아, 이 친구는 건드리면 내 밑천까지 다 드러나겠구나. 도대체 왜 이들은 이토록 남의 월급 봉투에 집착하는 걸까요? 이들은 자신의 결핍을 타인의 초라함으로 채우려는 정신적 포식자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 선배도 알고 있습니다. 본인의 연봉이 높고 복지가 좋아도 정작 회사 내에서의 입지는 좁아지고 있으며 자신의 커리어는 이미 정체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신의 성취로 빛날 수 없는 자들은 타인의 빛을 끄는 방식으로 상대적 밝기를 유지하려 합니다. 유진 씨를 공격했던 고 선배의 심리 깊은 곳을 들여가 보면 거기엔 썩어가는 열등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도 사실은 여기서 도태되고 있는데 저 후배는 연봉은 적어도 저렇게 기세등등하게 성과를 내고 있네. 저 기세를 꺾어놔야 내가 덜 비참해지겠지. 이건 일종의 생존 본능입니다. 하지만 아주 비겁하고 천박한 방식이죠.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훈장 하나 받지 못한 무능한 장교가 최전방에서 사투를 벌이고 돌아온 병사에게 야, 너 보급품 빵이 왜 그렇게 딱딱해? 우리 부대는 케이크 먹는데 너 참 불쌍하다 라고 비웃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이 비열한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게 됩니다. 상대의 무례한 질문은 공격이 아니라 나 지금 너무 비참하니까 제발 너의 불행을 내게 보여줘 라는 처절한 구걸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포식자의 가면을 쓴 이 가련한 구걸꾼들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자존감을 등기 이전해주지 마세요. 이번에는 빌런의 무례를 역으로 이용해 그들의 정보망을 무력화하고 오히려 상대를 우리 커리어의 모니터링 요원으로 박제해버리는 고단수 심리전을 다룹니다. 빌런들의 가장 큰 무기는 은밀함입니다. 기록이 남지 않는 탕비실, 점심시간의 가벼운 농담, 복도에서의 짧은 대화. 그들은 이 비공식적인 공간에서 여러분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하지만 역공의 고수들은 이 비공식적 공간의 특성을 역으로 이용합니다. 상대가 우리 팀의 처우를 비하하며 오지랖을 부릴 때 우리는 그 오지랖을 상대팀의 내부 정보를 캐내는 합법적 정찰 창구로 변모시켜야 합니다. 서울 방어력의 관점에서 보자면 적군 정찰병이 우리 성벽의 높이를 재러 왔을 때 그를 죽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맛있는 밥을 먹여 돌려보내며 적진의 지형지물을 역으로 알아내는 기만술과 같습니다. 상대가 거긴 복지가 그게 뭐야? 라고 공격하면 아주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질문의 방향을 틀어보세요. 우와, 선배님 팀은 복지가 그렇게 좋아요? 그럼 이번에 선배님 팀에서 진행하는 그 신규 프로젝트 예산이 엄청나겠네요. 제가 듣기로는 그 프로젝트가 우리 회사 올 하반기 핵심이라던데 차장님처럼 유능한 분이 계시니까 복지도 그만큼 따라오는 거겠죠. 이 대화의 핵심은 상대를 치켜세우는 척하면서 그가 감당해야 할 책임과 성과의 무게를 상기시키는 데 있습니다. 복지가 좋은 만큼 성과도 압도적이어야 한다는 암시를 주는 것이죠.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그럼 차장님 팀 기획안 좀 제가 참고하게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복지 좋은 팀의 기획력은 어떻게 다른지 정말 배우고 싶거든요. 라고 요청해 보십시오. 입만 살아서 남의 연봉이나 품평하던 빌런들에게 실력 증명을 요구하는 것만큼 치명적인 역공은 없습니다. 심리 기제 중 하나인 자기 과시의 함정에 상대를 빠뜨리는 겁니다. 본인이 잘났다고 떠든 만큼 무언가 보여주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주는 것이죠. 대부분의 오지랖 빌런들은 이 지점에서 아니, 그건 대외비라 라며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포식자를 모니터링 요원으로 박제하게 됩니다. 이제 그 빌런은 여러분을 만날 때마다 본인이 뱉은 말 때문에 스스로를 검열하게 됩니다. 내가 연봉 낮다고 무시했는데 저 친구가 내 기획안 보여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라는 공포심을 심어주는 겁니다. 이제 탕비실은 그에게 사냥터가 아니라 자신의 무능이 들통날까봐 전전긍긍해야 하는 심리적 감옥으로 변합니다. 더 나아가 이들을 여러분의 커리어 안테나로 활용하십시오. 그들은 남의 집 등기부본 훔쳐보는 게 취미인 사람들이라 회사 내 온갖 정보에 능통합니다. 선배님은 모르는 정보가 없으시니까 여쭤보는 건데 요즘 시장에서 제 연차 로직 설계자들 몸값이 어느 정도 형성돼 있나요? 선배님 팀만큼 대우받으려면 제가 어떤 스킬 세트을 더 채워야 할까요? 이 질문은 상대에게 전문가라는 가짜 왕관을 씌워주는 동시에 여러분이 언제든 이 판을 떠날 준비가 된 시장 가치가 있는 인재라는 사실을 은연중에 선포하는 행위입니다. 남의 연봉을 무시하던 자들은 정작 그 무시당하던 후배가 자기 머리 꼭대기 위에서 시장 가치와 이직 전략을 논할 때 거대한 위기감을 느낍니다. 포식자의 가면을 쓴 그 가련한 영혼들에게 여러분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대신 그들의 입을 통해 흘러나오는 정보를 수집하고 그들을 여러분의 성장을 지켜보는 유료 관객으로 만들어버리십시오. 여러분의 자존감을 등기 이전하려던 그들은 결국 여러분의 커리어 하이를 실시간으로 목격하며 배 아파해야 하는 모니터링 요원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왜 타부서 선배의 무례한 연봉 질문 하나에 이토록 큰 내상을 입는 걸까요? 그건 우리가 자신의 가치를 회사라는 폐쇄된 울타리 안에서만 정의하도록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빌런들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듭니다.
네가 여기서 받는 대접이 곧 너의 값어치야 라는 거짓 명제를 여러분의 뇌에 이식하는 것이죠. 서울 방어력의 관점에서 분석해보자면 이건 일종의 심리적 봉쇄 작전입니다. 적군이 우리 성의 보급로를 끊고 너희는 이제 굶어 죽을 일만 남았으니 항복하라고 심리전을 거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성 안에는 외부 세계와 연결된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바로 이직시장이라는 거대한 광장이죠. 빌런이 우리 팀의 낮은 성과급이나 복지를 조롱할 때 우리는 그 숫자가 내 인생의 등기부등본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통장에 찍히는 숫자는 현재의 처우일 뿐 미래의 자산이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연봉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차이가 아니라 그 오백만 원에 매몰되어 자신의 성장 잠재력을 스스로 거세해버리는 그 비겁한 안주입니다. 유진 씨를 흔들었던 고 선배의 논리를 다시 해부해 볼까요? 그는 우리 팀은 팔 퍼센트 올랐는데 너희는 영 퍼센트라며? 라고 말하며 마치 자신이 팔 퍼센트 더 유능한 인간인 것처럼 행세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지독한 착시 현상입니다. 회사의 보상 체계는 때로 실력보다 정치적 역학관계나 산업의 사이클에 의해 결정됩니다. 고 선배는 그저 운 좋게 상승하는 파도 위에 올라타 있었을 뿐 본인이 직접 파도를 만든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가스라이팅의 꿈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빌런이 숫자를 들이밀며 여러분을 위협할 때 속으로 이렇게 되뇌십시오. 당신이 누리는 그 복지는 회사가 주는 유통기한 있는 배급품이지만 내가 지금 쌓고 있는 이 로직과 실행력은 온전히 내 이름으로 남는 영구적인 자산이다. 실제로 이직 시장에 나가보면 소름 끼치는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연봉 많이 준다고 자랑하던 팀의 관리자 빌런들은 정작 시장에 나오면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력자로 판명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반면 척박한 환경에서 데이터 하나 로직 하나 직접 설계하며 구른 후배들은 대체 불가능한 자원으로 대접받으며 수직 상승하죠. 빌런들의 오지랖은 사실 본인들의 불안을 감추기 위한 소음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지금 누리는 이 달콤한 복지가 사라지는 순간 자신들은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는 빈겁대기가 된다는 것을요. 그래서 끊임없이 주변을 둘러보며 너도 나처럼 비참하지? 아니, 네가 더 비참해야 해 라고 주문을 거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그 숫자의 저주에서 걸어 나와야 합니다. 타인이 매긴 가격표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시장 가치는 탕비실에서 오지랖이나 부리는 선배가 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기획안이 시장에서 증명해내는 문제 해결 능력이 정하는 겁니다. 서울의 한강 강폭이 넓어 적이 쉽게 건너오지 못하듯 여러분의 실력이라는 강폭을 넓히십시오. 빌런들이 아무리 연봉이라는 징검다리를 놓고 건너오려 해도 압도적인 실력의 강물로 그들을 휩쓸어 버리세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한탄할 시간에 여러분의 떡을 시장이 탐내도록 더 정교하게 빚으십시오. 그것이 포식자들의 주둥이를 우아하게 닫게 만드는 가장 잔인하고 완벽한 복수입니다. 빌런이 탕비실에서 던진 거긴 연봉이 짜서 어떻게 버텨 라는 말은 사실 그 자체로 여러분에게 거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대가 무례의 선을 넘는 순간 여러분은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도덕적 우위와 전략적 우위를 동시에 점하게 되기 때문이죠. 심리적 역전 현상처럼 가해자가 피해자를 조롱하는 순간 발생하는 그 오만함은 곧 그들의 가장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됩니다. 고수는 이 지점에서 상대를 비난하는 대신 아주 정중하게 그들의 오지랖을 공식적인 피드백으로 치환해버립니다. 선배님, 방금 말씀하신 저희 팀 연봉 수준에 대한 우려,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선배님 팀처럼 복지가 훌륭한 곳에서 보기에 저희 팀의 현재 처우가 그렇게 열악해 보인다면 그건 저희 팀의 성과가 아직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겠네요. 덕분에 제가 더 독하게 성과를 내야 할 명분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답변은 상대를 당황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여러분을 어떤 상황에서도 성장을 이끌어내는 괴물로 각인시킵니다. 서울 방어력의 비유를 다시 빌리자면 적군이 쏜 포탄을 주워다가 우리 성벽을 보수하는 재료로 써버리는 격입니다. 적군 입장에서는 포탄을 쏠수록 아군이 더 강해지니 결국 공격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빌런들의 특징은 본인이 뱉은 말이 나중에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것을 가장 두려워한다는 점입니다. 연봉도 적은데 고생한다며 비아냥대던 선배 앞에서 여러분이 압도적인 성과로 시장의 주목을 받으며 화려하게 이직하거나 파격적인 대우로 팀을 옮기는 순간 그 선배의 존재는 그저 안목 없는 구시대의 유물로 박제됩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그 자체로 빌런에 대한 가장 잔인하고 세련된 복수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지루한 감정 소모의 늪에서 완전히 걸어 나와야 합니다. 타 부서 선배가 남의 주머니 사정을 들먹이며 자존감을 갉아먹으려 할 때 속으로 웃어주세요.
당신이 내 등기부등본을 걱정할 때 나는 내 커리어의 기초공사를 다시 하고 있다 라고 말이죠. 숫자에 매몰된 자들은 결국 그 숫자와 함께 도태되지만 가치를 쫓는 자들은 그 가치와 함께 새로운 시장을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직장 생활이라는 긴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은 적을 모두 죽이는 것이 아니라 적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성벽을 쌓는 것입니다. 그 성벽은 연봉이나 복지라는 배급품으로 쌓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고민하고 치열하게 깎아낸 로직과 전문성이라는 벽돌로 쌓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 탕비실에서 또 다른 하이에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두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손에는 이미 그들의 가면을 벗길 역질문이 들려있고 여러분의 가슴에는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시장 가치가 자리 잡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성과가 온전히 여러분의 이름으로 기록되고 여러분의 가치가 시장의 뜨거운 박수를 받는 그날까지 지식의 소용돌이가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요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남의 오지랖에 흔들리기엔 여러분의 시간은 너무나 귀하고 여러분의 잠재력은 서울의 야경보다 훨씬 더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우는 방어 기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커리어 주권 수호를 위한 가장 강력한 지지가 됩니다. 지금까지 언마스크였습니다. 여러분의 당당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